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어, 두 분 너무 감동적인 어, testimony를 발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그 우리 온라인 포럼에 어, 발표하시는 분들이 감동이 되지만 오늘 특히 두 분의 그 소감이 너무 감동이 되고 아, 공통점을 찾아보니까 아, 참 두 분이나 두 분이 속한 그 공동체가 참 겸손한 분들이구나. 그 열린 마음을 가지고 양들을 섬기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고자 하는 마음, 양들을 돕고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든지 마다하지 않고 도전하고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품고 섬기는 아, 그런 아름다운 보석과 같은 마음을 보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코멘트 드리면 오히려 좀 이런 감동이 적어지지 않을까 <laughs> 그래 염려가 드는데 여하튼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웨스트 엘에이의 우리 김삭 선교사님, 정말 어, 우리 폴진 선교사님이 디렉터시죠. 아주 도전 신앙, 오병이어의 마음으로 심정을 가지고 어, 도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도 어, 곁들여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웨스트 엘에이가 아주 아름답게 잘 이루어진 공동체 같아요. 참 그러니까 외로운 양들이 와서 남고 거기에 가족과 같이 담기고 성장하는. 요즘 언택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코로나로 전부 각자 어, 만나지 않는, 예전에 우리 노모세 선교사님이 한번 어, 유머스럽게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예전에는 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랬는데 요즘에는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 뭐 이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언택트 시대, 만나지 않아야 되는 시대. 사람들은 그래서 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많고 결혼하지 않고 지내고 굉장히 외롭고 사실은 고독하죠. 사람들의 행복이라는 것은 관계성 가운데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관계성 가운데 내가 어떤 보람도 느끼고 사랑도 받고 관심도 받고 할 때 행복하고 그 기쁨이 생기는데 혼자 있을 때는 그런 것이 없죠. 뭐 아주 바쁘고 젊었을 때는 혼자 있어도 되지만 아플 때라든가 이게 누구랑 같이 있고 싶을 때 혼자 있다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이죠. 이럴 때 이런 그 웨스트 엘에이의 이 공동체 같은 것은 아주 아름다운, 정말 자석과 같이 이러한 외로운 사람들을 흡수할 수 있는, 끌어들일 수 있는 아, 그러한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웨스트 엘에이는 아마 식사 같은 것도 아침에 큐티라고 아마 같이 하고 직장과 학교에 아침에 같이 나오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참 그런 스피릿이 있기 때문에 방학 중에 이렇게 양들을 데리고 이렇게 아주 같이 놀아주고 대화하고 소위 라이프 투게더, 함께 그 생활한. 근데 예수님의 그 방법을 보면은, 제자양성의 방법을 보면 그 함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첫째 목적을 뭐라고 그러시냐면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가 첫째 목적이거든요. 예수님은 어떤 어젠다 없이 그냥 제자들이 자기와 함께 있도록 하시는 것 자체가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라이프 투게더라고 시간을 같이 보내고 예수님을 배우도록 하는, 그것을 볼 때 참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제자 양성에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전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 가지 도전했잖아요. 인스타그램 통해서 이 양들의 정보를 파악하고 엑셀로 담고 분석하고 그 초청하고 아주 굉장히 systematic하게 하면서 피싱하는 그 놀라운 그런 도전 정신을 봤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문을 다 두들겨서 하나의 길을 찾는 도전 정신과 창의성, 아, 패러다임 shift, 아, 그러한 정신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세상에서도 기업체를 보면은 기업이 망하는 기업이 많은데 보통 대기업들의 수명이 한 삼십 년 됩니다. 삼십 년 정도 되면 기업들이 사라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옛날에 했던 성공 방정식에 취해서 바뀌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옛날에 했던 방식이 잘 됐다. 그래서 성공했다. 거기에 집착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랍니다. 물론 개중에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잘못된 방향을 잡아서 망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변하지 않는, 옛날 했던 식으로 이제 패러다임을 바꾸지 않는 그것이 참 문제가 그래요. 몇 년 전에 실제로 있었던 그 실화가 하나 생각이 나는데요. 스탠포드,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경영대학원이 있었는데 스탠포드 경영대학원에서 어, 이런 일이 있었어요. 파이널, 기말고사를 치르는데 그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대학원 그 엠비에이 학생들에게 오 달러, 오 달러씩을 주고서 이것을 가지고 이틀 동안 돈을 만들어 봐라, 더 이익을 만들어 봐라. 그것을 얼마나 만들어 놓은 거에 따라서 성적을 평가하겠고 그것을 자기가 어떻게 벌었는가를 피피티로 각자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발표를 하는 시간을 주겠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한 사람은 오 달러를 가지고 와서 십 달러를 만들어 왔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나 보니까 자기가 슈퍼, 슈퍼마켓에 가서 생수를 사가지고 공원에 가서 생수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두 배를 받고 팔았대요. 또 한 경우는 이십 달러를 갖고 온 사람인데 그 사람은 꽃집에 가서 꽃을 사가지고 졸업식장 가서 그걸 팔았는데 네 배나 받아서 이십 달러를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삼십 달러를 받았는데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잘해갖고 삼십 달러를 받았대요. 근데 어떤 한 사람이 천 달러, 천 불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천 불을 받았나 그 사례 발표를 하는 거 보니까 자기는 오 달러를 가지고 다운타운에 가서 큰 회사를 찾아갔답니다. 그 회사를 찾아가서 홍보 담당자를 만나가지고 내가 앞으로 이틀 후에 스탠포드 학생들 많은 학생들 앞에서 발표를 하는데 피피티 발표를 한다. 어떻게 돈을 버는가 발표하는데 내 그 발표 자리에 피피티에 당신 회사 이름과 로고를 넣어주겠다. 얼마를 주겠느냐? 천불을 주더라는 거 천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돈을 가지고 돈을 벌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자기가 학생들 앞에서 피피티로 발표한다는 것을 자기의 asset, 자산으로 생각해서 그걸 이용한 것이죠. 그래서 천불을 벌었다는 것이 이게 실화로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에 매여 있기 쉬운 사람들 가운데 패러다임 shift 하나의 좋은 그런 예가 되는데, 웨스트 엘에이에서 이렇게 이런 자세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고 그 실패 가운데 공동체가 하나 되는 또 그 아주 좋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웨스트 엘에이 챕터의 그 아주 도전 정신과 그 어떻게든지 어, 이루고자 오병이어를 드린 자세를 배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니카라구아 레베카 선교사님 너무 은혜가 되고요. 감동이 됩니다. 참 한국에 비하면 얼마나 참 가난하고 치안이 안 좋은 나라에 가서 섬기는 삶, 선교사의 삶을 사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성육신을 실현하는 것이고 그 자체가 사랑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 참 한국어 강좌라든가 케이팝이라든가 한국 드라마, 춤 이런 것을 다채롭게 이용해서 어, 양들을 돕는 것을 생각할 때 아주 감사하네요. 한류라고 있죠. 한류 이렇게 잘 알다시피 K-wave, 제, 어, 한국은 제삼 차 웨이브가 시작되는 중인데 제일 차 웨이브는 반도체, 가전제품이 제일 차 웨이브라 그래요. 제이 차 웨이브가 K-팝, 춤, 이런 어, 음악, 예술 쪽. 제삼 차 웨이브는 뭐냐면 한국 문화 자체가 지금은 수출이 됩니다. 한국 문화 자체, 즉 음식들, 또 교통 시스템, 행정 자치 시스템, 스피드한 일 처리, 커뮤니티 케어, 한국 사람의 그 신뢰하고 케어하고 안전한 그 나라 자체가 세계의 모델이 되는 점이 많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한국 사람들의 삶의 양식이 수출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와서 이것을 배워가지고 우리나라도 지금 제삼 차 K-wave 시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러한 다양한 한국인의 에셋, 이것을 또한 우리가 밑천을 해가지고 전도 역사에 활용하는 것은 굉장히 지혜롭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까 초대에 말씀드렸듯이 코로나가 이제 미국 동부 지역은 많이 거쳤고 어, 서부 지역은 잘 안 됐고 아까도 들어보니까 아시아나 유럽 지역은 좀 아직까지 좀 어려운 것 같고 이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결국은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백신이 지금 개발이 많이 되고 있고 아, 미국 같은 경우 부스터 샷도 놓고 또 치료제도 많이 개발이 돼 있고 또 이렇게 거리두기라든가 방역 시스템을 컨트롤하면서 사람들이 너무 지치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어차피 with 코로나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은가가 대세라고 합니다.
with 코로나로 가고 각자 방역을 잘하고 백신과 치료제를 통해서 최대한 어떤 피해를 막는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우리가 코로나가 있으면 있는 상태에서 없으면 없는 상태에서 오늘 두 분 발표한 대로 심정을 가지고 어찌하든지 오병이어 자세로 우리가 도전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라고 믿습니다. 코로나가 심한 지역은 우선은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영성의 성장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코로나 기간에 좀 덕을 많이 본 것이 성경을 여러 번 읽고 성경 구절 암송을 참 많이 했고 기도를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제가 보통 때 여행도 많이 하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그러는데 참 지나고 나 보니까 지난 일 년여가 참 나에게 은혜가 되고 축복이었구나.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성경을 더 이해하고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또 이렇게 그런 가운데도 소수의 사람들을 영상으로 깊이 있게 말씀을 같이 공부하는 걸 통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덕을 많이 봤어요. 이익을 많이 봤는데 하나님은 참 우리가 어떤 가운데서도 믿음을 가질 때 무엇인지 간에 복음의 진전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과 이렇게 코로나가 열리면 열릴 즉시로 우리가 이제 양들을 섬기기 위해서 캠퍼스로 가고 또 그 허락이 안 되는, 안 되는 한도 내에서는 웨스트 엘에이의 경우처럼 여러 가지 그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어, 어, 도구를 사용해서 어, 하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공통적으로 하나님 안에는 불가능이 없고 우리가 먹이고자 하는 심정과 믿음이 있으면 할 수 있다. 어떤 가운데도 할 수 있고 어떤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고 우리가 복음 역사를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예, 두 분 발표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